정선에 있는 예가낙지 마을입니다. 자, 메뉴판 보시고요. 만 원에서 육천 원까지 안주 메뉴들이 있고요. 저희는 쌀물냉면입니다. 면발이 쌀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자, 기본으로 나온 것을 휘저어 가지고 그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뭐 양도 적당했고요. 고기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먹어볼게요. 자, 기본으로 나온 거 그냥 먹습니다.
근데 빵 가격이
예, 나쁘지 않았어요. 자, 이번에는 물김치, 물김치를 같이 해서 먹어볼게요. 네, 면이 쌀이라 그런지 맛있었습니다. 같이 나오는 석쇠 불고기에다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석쇠 불고기 굉장히 맛있습니다. 정선예가낙지 만원의 가성비 갑!